예쁘게 봐주세요.
<clears throat> 아, 아, 이쁘게 나오시잖아요?
<laughs> 정말 이쁘게 나오니?
네.
쑥스럽다.
아유, 참.
<laughs> 어, 어색해.
<laughs> 자.
<laughs> 저번에, 저번에 영상 찍은 거 보니까 엉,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 기분 나빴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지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쁘게 나와요?
정말? 아, <laughs> 오늘 화장도 안 했는데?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자연미인이시네요. 자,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우리가 촬영을 하는 이유가 이게 신점이면 신점, 타로면 타로인데 신점 타로라는 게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아요.
<laughs> 네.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맞아요. 타로면 타로고 신점이면 신점이지 신점 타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신점 플러스 타로예요. 신은 응답을 길게 주시는 게 아니라 맞다, 아니다 요렇게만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 신을 몸에 실어놓고 제가 타로를 뽑으면서 스토리텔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잘 모르겠지.
<laughs>
정피디 앉아봐봐. 내가 봐줄게.
뭘 봐줘야 되나? 뭐?
그냥, 그냥, 그냥 보이는 대로 봐줄게. 봐달라고 하는 게 아니야, 신점을. 자, 일단은 어, 우리 정피디 이름을 공개할 수가 없으니까 이건 경오생, 그지?
네. 네.
생년월일은 내가 신점이기 때문에 그닥 중요하지는 않아요.
와.
어디 보자. 오늘은 누가 봐주실 거예요? 선녀애기 씨가 봐주실 거예요? 오케이. 경오생이라고 합니다. 우리 정피디는 지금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죠? 음, 지금 결론이라는 걸 낼 수가 없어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을 하지만 지금 현실적인 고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많아 보여요. 그죠? 어, 우리 선녀애기 씨가 지금 오빠야가 지금 되게 씩씩한 척 하는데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빠야 과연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것 봐. 마음이 지금 굉장히 심란하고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사실 지금 음, 우리 이거 티비 찍는 것도 오빠야, 그죠? 하고 있어서 하고 있는 거지만 이게 주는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심란하고 어, 걱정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그렇지만 우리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걱정하지 말래요.
와.
음, 왠지 알아요? 새로운 출발이래요. 어, 그래서 요번을 약간 기점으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 그리고 발판이 된다고 하니까 심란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전달한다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정 피디가 지금 현재 어떠한 속마음을 갖고 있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타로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 정 피디가 네 개를 뽑아보세요. 네 개요.
오른손이요? 왼손이요?
왼손으로 뽑아주세요.
네.
여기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네 장의 카드가 보이는데 우리 정 피디는 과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일 말고 다른 일 굉장히 잘 될 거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현재 감정 기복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내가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뭐 Secret Love Affair 나왔다 그래서 내가 바람피나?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거는 어떤 거냐면, 아, 내가 지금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었구나라는 약간 조금 그런 생각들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마음이냐면 너무 답답한 거야.
아.
그리고 지금은 나의 그 틀이 생겨버렸어. 나 이제 아무 말도 듣고 싶지 않아. 나 이제 누구의 말도 듣지 않을 거야.
음.
음, 고집과 자존심 같은 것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재 상황 얘기하기는 조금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약간은 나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던 어떠한 이렇게 벽 같은 게 있다면 그거를 아마 타인이 침범을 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 나는 이제 그거 그만할 거야. 나 이제 다른 거 할 거야. 그런 생각들 들어오고 일에 대한 욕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새로운 일, 이제 나 다른 거 해야 되겠다라는 일. 근데 지금은 그 마음이라든지 그런 거 표현은 아직 안 하고 있어. 왜? 아직까지 정리가 됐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던 그 일은 내가 봤을 때는 정리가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지만 정리가 된다고 해서 인간까지 다 정리가 되는 모습은 아니고 그 인간의 인연은 남아있는다라고 하니까 일단은 이 카드나 오방기도 봤지만 똑같이 나왔어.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출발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마음을 너무 어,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기보다는 빨리 판단을 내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런 게 바로 신타로예요. 그래서 오방기에서 나오는 것과 내가 카드 나온 거 요게 약간 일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와. 음.
그래서 신의 공수를 들었을 때 요걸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과연 내가 신의 말씀을 풀은 게 맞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와, 근데 제가 느꼈는데, 아우, 제가 피디라서 그런 게 아니라, 우와, 저 등에 땀이 쫙 났어요.
음. 음. <laughs>
제가 요새 생각이 많은데, 우와, 등에 땀이 나네요.
어, 어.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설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
와.
그게 아닌데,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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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당해봐야 돼.
어, 어. 음.
저, 저 당해봐야, 당해봐야 알아요.
음. 어, 네.
와, 진짜 이게 그런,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오방기라는 이런 신점이랑 활용을 해서 같이 보는 거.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음. 바로 그게 바로 신점 타로입니다.
와.
그래서 물론 점이라는 게 백 퍼센트 다 맞을 수는 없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점이라는 거는 일단 신하고 약간 조금 실어서 받는다라는 의미인데, 아무리 신에서 공수를 내려줘도 받는 사람이 어떠한 입장으로 그거를 받는지에 따라서 공수 자체가 다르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하지 마세요, 요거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아니야, 그거 아닌 것 같아, 나 다르게 해야지 해놓고 틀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문서 잡아야 돼요 라고 하는데 문서? 돈 없는데 어떻게 잡지? 그렇게 넘어가시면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는 거야.
아.
그렇기 때문에 신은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인간의 마음을 보세요. 그래서 공수는 물론 백 퍼센트 다 맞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인간이 마음을 어떻게 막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선택권은 인간에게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조금 신점 타로와 같이 해서 좀 편하게 풀어보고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진짜 당해봐야 돼요.
네.
신의 세계를 엄청 쉽게 사람들한테 다가가기 쉽게 설명해 주시니까 어, 이게 너무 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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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열심히 하지 않고 무언가 신에게 대가를 바라는 거는 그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 그건 안 되죠.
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주세요 주세요 한다 그래서 신이 절대 주지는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노력한 자에게 신은 커다란 선물 같은 거를 주세요. 근데 인간들이 좀 무지한 게 내가 요구하고 났으니까 기도하고 났으니까 다 될 거야. 그건 절대 되지 않아요. 아시겠죠?
와, 야, 진짜 현실적인 조언도 해주시고 이게 솔직히 이런 게 되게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현실적인 조언.
굿한다고 다 좋아지면 뭐야 돼?
아, 그렇죠.
그죠?
뭐 누구나 다 이제 좋아하시죠.
절대 없어요. 음.
야,
그래서 바로 굿을 했을 경우, 치성을 했을 경우 인간이 마음을 잡지 못한 상태에서 그런 거를 하게 되면 아무런 성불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무당들이 사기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국가 치성도 꼭 필요한 사람들은 꼭 있어요. 없는 거는 아니에요. 단 내 마음가짐이 정말 아, 나 요거 아니면 안 돼라든지 내가 무언가 계획을 해서 꼭 열심히 할 자신이 있을 때 도움을 받는 거지 그걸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오산입니다.
아, 이렇게 현실적인 조언을 같이 하는 게 바로 신점 타로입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하나하나가 현실 같은 스토리텔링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의 세계에서도 이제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아,
가장 중요한 건 신은 인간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제일 중요한.
노력하지 않은 자한테는 요만큼의 대가도 안 주십니다, 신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점을 너무 많이 보고 막 하루에 보면은 막 상담하다 보면은 막 천만 원 썼어요, 이천만 원 썼어요 하는데 뭔가 의미가 있던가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노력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 안 될 경우엔 이렇게 저희 같은 선생님을 찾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진짜 현실적인 조언 감사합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신점 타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건데 오늘 되게 쉽게 받아들이게끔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음. 음, 음. 아, 네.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아직 애동제자라 배움이 많이 <laughs> 필요한 그런 제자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아, 이쁘게 나오시잖아요?
<laughs> 정말요?
네.
아니, 저번에, 저번에 영상 찍은 거 보니까 엉-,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
<laughs>
기분 나빴어요. <laughs>
아, 제가 피디니까 노력을 더 하겠습니다.
네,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